괜찮아, 괜찮아. 아, 이래봬야 쟤네 빼자, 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보마 아까워. 이번 판은 아칼리랑 그엔이랑 들어오는 거를 앨리스가 봐줄 수 없죠? 그러니까 구인수 올리고 선체 올리고 판금장화 간 다음에 3코어로 멜모셔스나 마체 올리면은 체력도 높고 방어도 높고 마저도 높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루스, 너도 한때 인간이었잖아.
혹시 뒤에 쓰레쉬가 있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뒤에 쓰레쉬가 있어요? 아, 없어요? 이 새끼야 왜 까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으면 사려야지! 아, 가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미포님 좋은 승부였습니다. 당신은 최고의 원딜이에요. 진짜 미치겠다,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미포야 미치겠다 나 진짜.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살려줬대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laughs> 밀어줬대용.
제압되었습니다.
와, 쓰레쉬 풀 잘했는데? 아, 근데 이거 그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 안 무빙할 때 앨리스가 앙 했어야 되는데. 고렙 쓰레쉬여가지고.
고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식을 위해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으이!
날 날 만들었다.
나는 2대1 이길 수 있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2대1이 아니었잖아? 4명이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스킬 쿨 걸려가지고. 풀만 있었으면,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볼베가 사이드는 무조건 이길 거야. 그애 상대로. 야, 우리 팀도 왜 이렇게 흥분했어, 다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극도의 흥분 상태인데, 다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흥분했어? 아니, 오브젝트 하면 되는데 오브젝트 먹혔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왜, 킨 왜 죽었어, 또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게 인간성은 필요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볼베한테 핑을 찍어? 애꿎은 볼베한테. 나는 팀들 딜러 많아서 잘해줄 줄 알고 이템 트리 간 건데 이럴 거면 딜 갈 걸 그랬다. 난 내가 물리고 우리 팀들이 캐리하는 그림 보고 간 건데 내가 캐리하겠는데? 저게 정령 2kill 0death로 시작한 워익이 맞냐? 6kill 0death로 시작한 퀸이 맞냐?
벌을 맛봐.
어떻게 된 거야 너네?
공포 그 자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헤헤이. 자연재해 미련 갖지 말자, 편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좀 버티긴 했어. 바로 죽진 않았어. 나이스. 잘했다, 볼베. 어디서 나온 거야, 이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있다. 가. 없다, 없다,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사실 볼베가 그냥 사이드 있으면은 그앤 이겨줄 텐데 템도 마저가가지고 볼베가 이렇게 한타 와가지고 해주면 안 되는 건데 우리끼리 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볼베야 고생한다. 이것저것 하느라. 볼베가 진짜 개세긴 하다, 챔피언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용이나 치지 워익은 왜 올라가가지고 저러고 있어. 바로 막아야겠다 이거. 근데 쟤네 볼베한테 많이 써서 할만은 한데 우리 서로서로에 대한 믿음이 없지 않냐 우리? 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됐잖아 우리 둘이. 우리 서로에 대한 믿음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딱 걸렸죠? 이거?
적을
꿀을매 하나만 있으면 돼. 나 어차피 주문 표시자도 있고 지금 체력이 없어 보이지만 1300이라는 점. 내가 없으면 바로는 못 먹을 것 같아. 응, 주포.
처치했습니다.
응, 주포의 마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이 보이는 것보다 많이 남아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주포의 마체야. 안 죽어.
억제기가 재생 중이었습니다.
아, 진짜 집 갈게, 이제는. 더 하는 건 좀 해봐야. 아, 돌아가야 돼. 좀 걸려.
사이즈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어우, 좆될 뻔. 쓰레쉬 개고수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였어, 미포 죽였어, 나. 죽기 전에. 해줘, 너 마저템이잖아, 다! 미포만 죽이면 되잖아! 다 마저템이잖아. 그렇지. 나이스. 아니, 근데 왜 뚫리냐고, 나 마저 존나 높은데. 몰라, 나 해신작도 갈 거야. 나 가행가? 몰라, 나 방태만 올릴 거야, 나 그냥. 존나 잘 죽네.
적을 처치.
그렇지, 그렇지.
억제기가 재생 중이었습니다.
오. 아, 근데 이거는 볼베 아니었으면 좋겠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볼베랑 나랑 약간 강백호, 서태웅 그런 느낌으로다가 캐리했다. 강백호 캐리는 아니긴 한데. 오케이, 나이스. 내가 서태웅이지. <laughs> 어? 나루토 사스케, 오케이, 그렇게 할게요. 예.